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8년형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18년형은 EQ900의 가장 마지막 연식이기도 하고요. ambient light와 19인치 터빈 휠이 들어가 있는 개선형 모델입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연식이기도 하고요. 신차가가 무려 9,100만원가량의 고가를 자랑했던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이고요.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도 굉장히 짧습니다. 차량 컨디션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도 자신있게 소개해드리는 차량이고요. 그럼 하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고 가격은 영상 후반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2018년형 개선형 모델이고요. 차량 넘버는 19더에 2471 차량입니다. 차량 문의 주실 때 번호도 함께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문의가 가능합니다. 그 위쪽에는 전방 카메라 있고요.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레이더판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중앙에 제네시스 로고 확인되고 있고요. LED는 full LED 라이트입니다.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자동으로 변동되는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전하실 때 더욱 편리한 시야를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상처나기 쉬운 LED 부분 어디 스키차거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고요. 그리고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차에 이상이 있는 게 아니고요. 광택기가 조금 올라온 겁니다. 이렇게 닦으면 금방 닦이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외관 컬러는 블랙입니다. 그리고 차문을 열면 실내도 블랙 시트를 품고 있습니다. 가장 무난한 조합이죠. 블랙에 블랙이고요. 그럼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쪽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 아래 윈도우 버튼 있습니다. 버튼까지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고요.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렉시콘 사운드가 있고 없고에 따른 음질 차이는 확연하고요. 몰딩 쪽은 우드 모양으로 포인트를 준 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주행 보조 옵션인 후측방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전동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모두 이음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그 헤드레스트까지 이렇게 전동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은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이런 잔주름은 살짝 있지만 키로수에 비해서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어디 터지거나 해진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차량 탑승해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10만 31km입니다. 10만 km가 이제 막 넘었고요. 제조사 정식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중고차 내에서 한 달 2000km까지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Q900 차량은 아직까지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종이죠. 연식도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비교적 키로수가 높습니다. 10만 킬로면 키로수가 짧은 거에 속하고요. 컨디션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전방에는 각종 운행사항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확인되고 있고요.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핸들 가죽 컨디션도 어디에 해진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기능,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 차간거리를 유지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도 방지하실 수 있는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스마트 센스 옵션이고요. 빠질 수 없는 아주 필수 옵션이죠. 위쪽에는 룸미러 하이패스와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고요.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깜빡이 버튼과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는 고급 세단의 상징이죠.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과 포르테 에어컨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는 USB 단자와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휴대폰을 올려놓기만 해도 자동으로 충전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기어 노브는 전자식 기어 노브이고요. 기어봉도 까짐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4개의 버튼이 있고요. Around view 버튼, 센서 버튼, 오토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움직이지 않고요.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 아래쪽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스마트 모드까지 각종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실 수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DIS 컨트롤도 있고요. 그 아래쪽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후석 전동 커튼 버튼도 있고요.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수리비가 많이 나오는 항목 중 하나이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꼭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앞좌석 수납 공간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은근히 넓어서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조수석 walk-in 시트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아주 살짝의 잔주름만 있고요. 컨디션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ambient light, 색상 밝기 모두 조절 가능하고요. 야간에 봤을 때 훨씬 더 이쁜 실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에서도 스마트 메모리 시트 이용 가능하고요. 이런 몰딩 쪽에도 까짐 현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상단 대시보드 컨디션도 먼지 하나 묻어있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고요. 필러 쪽에도 흡연 자국 하나 보이지 않는 비흡연 차량입니다. 또 일반 재질이 아닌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최고급 내장재를 자랑하고요. 위쪽 라이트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부터는 이렇게 ghost door closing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앞문 뒷문 모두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그럼 뒷좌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바닥에도 모두 매트를 깔아놔서 한층 더 깔끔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곳곳에 EQ900 로고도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뒷좌석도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대형 세단답게 뒷자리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성인 남성이 앉아도 이 정도 공간이 확보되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에어컨 있고요. 에어컨을 컨트롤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이 있습니다.
뒷좌석 바람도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그리고 walk-in 기능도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조수석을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후석 전동 커튼 버튼 뒷좌석에서도 있고요. 뒷좌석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각종 채널 변경 버튼들과 오디오 컨트롤러도 있습니다. 뒷좌석 수납 공간도 있고요. 반대편 시트 컨디션도 동일하게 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천장에는 손거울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EQ900 차량 중에서는 키로수가 짧은 편에 속하지만 키로수에 비해서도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도 비대면 탁송거래 가능하시니까요. 걱정 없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쪽 후미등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안쪽에 버튼을 눌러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골프백 3, 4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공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에도 모두 매트를 깔아놨고요. 트렁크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는 배터리 있고요. 물자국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침수차 시 100% 법적 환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타이어 키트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닫히는 것도 꼭 확인하셔야겠죠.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럼 타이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 50%, 60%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휠 19인치 터빈 휠입니다. 18년형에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60%, 70% 정도 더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휠 앞쪽 휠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은 모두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그럼 리프트 띄워서 하부에도 누유가 있는지 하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는 깔끔한 하부 상태 보여드렸고요. ambient light와 19인치 터빈 휠이 장착되어 있는 18년형 개선형 모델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늘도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의 금액은 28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동급 시세보다 100만원 정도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컨디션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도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도 가능하시니까요. 고민 없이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